지난번 개최되었던 백악관 가상화폐 첫 서밋에 대한 실망감으로 소문난 잔치 먹을 거 없다로 끝나버렸죠. 뭐라도 좀 나와서 시장 분위기를 띄워줘야 하는 현재 가상화폐 시장의 상황으로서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인데요. 지푸라기가 될지도 모르는 걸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난 십삼 일 에스이씨 비공개 회의에 대한 결과 발표의 가능성도 주초에 있기 때문에 시장의 반응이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셔야 대비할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 잘 보시고 관련된 후속 영상도 있으니 빠르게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자, 이번 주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요 저항선으로 말씀드렸던 오십이 평선까지 살짝 터치를 하고 내려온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삼천오백구십 원 이 가격 라인 위에 안착을 해주면서 오십 일 이평선과 현재 상단 추세선을 돌파를 해줘야지 그나마 추세 전환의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어제 이렇게 오십 일 이평선 저항을 맞고 가격이 눌려진 상황에서 지금은 힘이 좀 빠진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을 잠깐 봤을 때 비트코인도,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부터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시간, 시간봉으로 봤을 때 중간중간 긴 음봉을 만들어내면서 이번 주 초부터 있었던 상승 기류가 점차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지지 가격대까지는 거리도 여유가 있으면서 이번 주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실망하기는 이르고요. 리플 엑스알피 또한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시기이면서 구간이 바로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이 삼각형 모양의 이 구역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 제가 깃발까지 표시를 해놓고 구역까지 표시를 해놨죠. 날짜를 보시면 이 깃발이 위치한 위치, 이 깃발이 위치한 날짜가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차트 모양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큰 변동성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이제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내용이 중요하면서도 조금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잠깐 돈 되는 정보 잠깐 안내를 해드리고 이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으로 한 달에 이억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종목 선정만 잘하면 하루에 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죠. 최소로 잡아서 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씩 두 개의 종목이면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도 중간에 원금을 빼지 않고 삼십 일 쭉 투자하면 원금 백만 원이 이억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뭔가 이상하다고요? 잘 보세요. 이건 복리 계산기로 계산한 거라 정확한 겁니다. 처음에 백만 원을 가지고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이십만 원이죠. 합치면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날 백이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이십사만 원이죠. 이거 합치면 백사십사만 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은 삼십 일이 됐을 때 놀라지 마세요. 이억 삼천칠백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겠죠. 어떤 때는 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 또 어떤 때는 일이 생겨서 거래를 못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등등 다 감안해서 여기서 반만 수익이 난다고 해도 얼마입니까? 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반이라고 했는데 이억의 반은 아니죠. 하지만 백만 원으로 천오백만 원 만드는 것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뒤로 갈수록 이렇게 하루 빠지는 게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참여해서 돈을 굴려야겠죠. 한 달 바짝 해서 이억 만드셔도 되고요. 여유 있게 천오백만 원 만드셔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가격이 빠졌을 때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수익 날 때 더 크게 수익이 나니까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제가 문자나라를 통해서 매수 예약 가격과 매도 예약 가격을 한꺼번에 알려드리니까 예약만 걸어 두시면 매번 거래창 볼 것도 없이 다음날 수익 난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너무 편하죠? 하루에 두 번만 매매 예약할 때 잠깐만 거래창 보시면 되니까 오 분도 안 걸립니다. 거래창 계속 보고 있다고 돈이 나오나요? 전업 투자가 아니고서는 하루에 오 분 이상 차트를 보고 있는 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예약하고 수익만 확인하셔도 충분합니다. 시간이 가고 있죠? 빨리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리 매수 예약과 매도 예약을 하실 수 있도록 한꺼번에 가격을 알려드리고 이렇게 이십사 시간이 채 되지도 않아서 어떻습니까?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한 종목만으로. 가격을 이렇게 미리 걸어두니까 여러 번에 걸쳐서 한 번은 걸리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 체결이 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SM 영어 또는 한글로 SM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화 또는 채팅을 통한 본인 확인과 이용 방법을 설명드린 후에 단기 급등 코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여러분들 시드도 만드셔도 되고요. 이걸로 목돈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당일 매수 및 당일 매도를 통해서 안전하게 매매할 거고요. 매수 예약과 매도 예약을 통해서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리가 얼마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제가 미리 표시한 이 깃발에 있는 이 의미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날짜가 삼월 이십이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날짜에 에스이씨 크립토 태스크포스의 원탁 회의가 개최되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이 날을 유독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번에 개최된 원탁 회의는 첫 번째이기도 하고요. 물론 첫 번째 백악관 서밋은 사실상 싱겁게 끝났죠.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태스크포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바로 다음날 발빠르게 구성이 되었고요. 이 태스크포스가 하는 일은 지금까지 말이 많았던 규제의 경계, 규제의 명확성을 설정하면서 이 등록에 대한 현실적인 경로를 제공을 해주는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돼야지 이티에프에 대한 등록이 가능하겠죠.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가능하겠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껏 있었던 비공개 회의에서 확실하게 결론을 내지 못했던 이유도 이 태스크포스가 이러한 업무를 완벽하게 마무리를 못 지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위에다가 이 출범시킨 이 태스크포스는 에스이씨 위원인 헤스터 퍼스가 수장으로 있으면서 가상자산의 증권성 여부에 대한 판단을 최우선 순위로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헤스터 퍼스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가상자산 옹호론자이기도 하고요. 열 가지 우선 과제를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자, 여기서 제시한 과제들은 시장을, 가상화폐 시장을 정말 흔들 만한 것들인데요. 지금까지 계속 문제가 되고 있던 암호화폐가 증권인지 상품인지를 먼저 명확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지금 마찬가지로 묶여있는 암호화폐 대출과 staking 이 프로그램이 증권법 적용을 받는지 명확히 하는 것도 이 태스크포스에서 우선 과제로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번 첫 번째 이 원탁 회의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일반에게 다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날짜로 삼월 이십이일 날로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 회의를 개최한다는 얘기는 아직 이에 대한 결론이 나지 않았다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에스이씨 입장은 여러 각계 인사들과 함께 얘기를 나눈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립은 시켜놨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확실한 결론은 안 나더라도 에스이씨의 입장은 어느 정도 알 수는 있겠죠. 그렇다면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방향성은, 대략적인 방향성은 우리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삼월 이십일일 이 회의를 통해서 자, 어떤 결론이 날 수도 있고요. 결론이 안 나고 입장만 확인하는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의 사월 십육일 이 소송, 이 소송 전에 그래도 기간이 남아있죠. 한 이십 일 정도 기간이 남아있는데 이 기간 안에 에스이씨에 대한 입장이 확실해지면서 이 부분 소송에 대한 조기 종결 내지 합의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아직까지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따라서 지금 이 구역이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될지 또는 에스이씨 호재로 여기를 돌파하고 나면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겁니다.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이 시장의 분위기를 확실하게 바꿀 수 있는 하나의 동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표시를 해놓고 있고요. 지난주 거의 일주일 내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주 초에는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여전히 시장은 큰 변동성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반드시 우리가 대응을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고요. 최근의 사례를 잠깐 들어드리면 최근 코인 시장은 정신이 나갈 정도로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여러 차례 위기가 있었는데요. 자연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어떤 전조 증상이 있는 것처럼 시장은 반드시 우리에게 시그널을 보냅니다. 긴박했던 그 순간마다 어떤 시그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했었는지를 리뷰해 보면서 앞으로의 인사이트를 얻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오후 열 시 정도 되었습니다. 삼천육백삼십 원으로 비중을 오십 퍼센트 줄였는데요. 이때였습니다. 이후 급락이 이어졌었는데요. 이날 제가 실시간 대응 매도 신호를 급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긴급이었고요. 비중 축소를 오십 퍼센트까지 했습니다. 코멘트가 중요한데요. 매도 압력이 높아지면서 새벽에 큰 가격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소나기는 피하라고 했습니다. 추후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바로 비중을 오십 퍼센트 줄이는 대응을 했었고요. 매도를 결정했던 근거는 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장대 음봉을 통해서 추가적인 차트상 가격 하락이 예상이 되었고요. on-chain 지표상에서도 추가적인 가격 하락의 신호가 잡혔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여기서 비중을 오십 퍼센트 축소를 하고요. 다시 한번 이쯤에서 바닥 구간의 신호를 보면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는 일 차 매수와 이 차 매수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었고요. 일 차 이십 퍼센트, 이 차 삼십 퍼센트, 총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다시 채웠습니다. 자, 이월 이십팔일, 자, 일 차 이십 퍼센트 비중을 채웠고요. 삼월 이일 삼십 퍼센트 비중을 이 차로 채우면서 오십 퍼센트를 다시 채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숨 돌리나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트럼프 빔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졌었는데요. 시간봉으로 봤을 때 자, 다시 한번 깊은 하락의 신호가 시장에 나타나면서 긴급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중을 오십 퍼센트 줄여놨고요. 그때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입니다. 매수 대응 가능하신 분만 안내를 드렸고요. 비중 오십 퍼센트 사천오십 원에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코멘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dominance가 급격하게 오르고 씨엠이 갭이 하방으로 채워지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대량 매도세로 인한 깊은 조정이 예상됩니다. 일단 비중을 줄여놓겠습니다. 평단 삼천오백 원 이하이신 분들은 대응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죠. 자, 그런 다음 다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때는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까지도 같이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삼천오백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사천오십 원에 일단 매도를 해서 오십 퍼센트 비중을 줄여놓고 삼천오백 원에 재매수를 했기 때문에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수량을 굉장히 많이 늘릴 수가 있었겠죠. 자, 소나기는 피했습니다. 자, 이때와 이때 소나기를 두 번이나 피했습니다. 대응의 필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셨을 겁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하락이 나온다면은 감내하고 자, 추가 매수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하지만 평단이 자, 이 정도 아래 구간에서 자, 여기까지 조정이 나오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여기서부터 조정이 나오면 자, 이런 부분은 대응하지 않으면 심리적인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긴박했던 최근에 이런 상황들 적절히 대응함으로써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대응을 진행할 겁니다. 자, 이러한 형태의 실시간 대응 문자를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응이 필요한 순간 실시간으로 문자 안내를 드릴 거고요. 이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매도와 매수 안내는 물론 자, 이렇게 멘탈 관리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셨겠지만 갑작스럽게 이런 큰 변동성이 발생을 했을 때를 대비해서 자, 미리 신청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최근에 자주 언급되고 있는 S의 공포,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 S, 스태그플레이션의 S를 말하고 있는데요. 즉 장기적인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부분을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 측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쨌든 이 글로벌 경기 자체가 또 가상화폐 경기 자체와 이 가상화폐 시장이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세계 경제에 대한 부분도 관심을 가지면서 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은 항상 있기 마련인데요. 특히 최근에, 최근에 긴 조정 기간을 가지면서 저평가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이벤트, 중요한 기간을 거치면서 다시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이 되면은 이렇게 저평가되었던 종목들 크게 크게 오르는 모습이 분명히 나와줄 거고요. 우리는 옥석을 가려서 자, 이렇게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시작이 된다면 가장 먼저 빠르게 치고 나갈 종목들 우리가 먼저 선점을 해야 됩니다. 상당 기간 조정을 통해서 굉장히 가격이 떨어져 있는 지금이 매수의 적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작은 이벤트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예전에 이렇게 높은 가격까지 갔던 코인들이 나중에 대세 상승장에서 최소한 이 가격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가격을 넘어서 갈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전에 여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갔던 애인데 하면서 자, 이렇게 올라가는 것 자체를 당연하다고 느끼는 심리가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이런 거 없이 자, 이렇게 차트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면 자, 여기가 고점이 아닐까라는 상승할 때마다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과거에 이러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가 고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 코인들을 살펴보고 정말 좋은 코인을 하나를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원칙은 그겁니다. 과거에 큰 시세를 가진 경험이 있느냐 첫 번째, 그리고 장기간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고점에 있던 이런 물량들 자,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줬느냐, 그리고 세 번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되었느냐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라인만 돌파를 해준다면 상승 추세 전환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부터 마찬가지로 대세 상승을 가져올 수 있고요. 고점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져갈 수 있는 이 폭이 상당하겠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자, 여기까지 상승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거의 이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최소 여기까지만 가더라도 천육백 퍼센트, 자, 여기까지만 가더라도 최소 사백 퍼센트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코인 자, 히든 코인이고요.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으시려면 제 개인 전화번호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자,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코인에 대한 정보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 코인은 히든이고요. 이제부터 자, 이십 배, 삼십 배 자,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준비를 하시는 거고요. 어, 저는 남들처럼 막 종목을 매일매일 준다고 하고 막 이십 개, 삼십 개 막 이렇게 주고 그 중에 몇 개 올라간다 이런 게 아닙니다. 딱 똘똘한 몇 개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부자의 지갑을 보신 적이 있나요? 진짜 부자들은 자기 재산이 얼마 있는지, 자기 지갑에 뭐가 있는지, 자기 금고에 뭐가 있는지 절대 오픈 안 하죠. 어, 저는 제가 추천해 드린 그런 종목들 통해서 꽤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께 제가 갖고 있는 정보를 그리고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제 수익률이 줄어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잘 되고자 하는 마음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로 저한테 도움이 되었다라는 이런 표시만 좀 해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어떤 기준에 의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최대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고요. 제 이름 지피 표시가 돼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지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하지만 이해하시기 쉽게 도표와 안내 그림을 최대한 넣었기 때문에 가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기초부터 고급형까지, 그리고 자, 세력 패턴 총정리와 보조지표까지 여러분들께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을 하실 수 있는 내용들을 모두 담았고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조금만 더 정리를 해서 출판한 예정이 있기 때문에 출판사와 계약을 하게 되면은 제가 무료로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미리 받아두셨다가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봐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림이 큼직큼직한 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저는 편집을 위해서 피피티 버전을 갖고 있지만 여러분들께는 피디에프 버전으로 발송을 해 드릴 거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면 출퇴근 도중에 자, 휴대폰으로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지피의 기술적 분석 핵심 요약 노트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자, 문자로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휴대폰으로 보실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로 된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출간하기 전에 어, 여러분들 빨리 받아보시고요. 지금 당장 보지 않으시더라도 자, 미리 받아 놓으시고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자, 스터디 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